우리 주변의 다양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이웃들을 만나보는 공감 36.5 시간입니다. 대학생활하면 긴 방학을 빼놓을 수 없죠. 하지만 요즘 학생들은 학기 중보다 더 바쁜 방학을 보내고 있습니다. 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우리 지역 대학생들을 만나봤습니다. 다음 달 졸업을 앞두고 있는 장은재 씨. 졸업 후 미국으로 건너가 MBA 과정을 밟는 게 목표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영어 실력을 쌓는 게 급선무. 때문에 학기가 끝난 요즘도 매일 학교에 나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외국 미국에 가서 MBA라는 자격증을 따고 한국에 와서 보다 좋은 직업을 갖기 위해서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미국에 가서 MBA 따려면 일단 영어 점수가 많이 높아야 돼요. 토익도 그렇고 토플도 그렇고. 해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제 그 역량을 채우고자 지원했습니다.
올해 4학년이 되는 최유진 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컴퓨터 공학도인 그녀는 요즘 전공과 관련된 자격증을 따기 위해 자바 프로그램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마침 학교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돼 부담을 크게 덜게 됐습니다.
오라클에서 하는 국제공인 자격증이란 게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취득하려면은 이 수업을 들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가격적으로 좀 부담이 많이 돼요. 근데 이번 기회에 학교에서 지원을 많이 해준다고 해서 이 수업을 이제 수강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겨울방학 동안 이 대학에서 운영되는 프로그램은 모두 81개, 참가자는 3,000명이 넘습니다. 재학생의 3분의 1 정도가 방학에도 학교에 머물러 있는 셈입니다.